천육백십 설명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첫째 항이 일이고 모든 항의 양수인 등차 수열이에요. 그래서 에이엔은 일 플러스 n 마이너스 d예요. 그래서 an 플러스 일은 일 플러스 엔디예요. 그래서 a에 이십일, 이십일 요것도 나중에 필요한 숫자예요. 이거는 아직 설명 안 할게요. 그래서 에이엔이 나와서 k가 일서부터 이십까지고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이잖아요. 그래서 큰 거에 작은 거 빼고 분분수 처리한 거, 작은 거분의 큰 거분의 하는데 여기가 등차 수열이라서 이게 공차, 공차 d가 돼요. 그래서 d라고 놓고 요거를 이제 하나하나씩 대입을 하는 거죠. 여기 대입을 좀 위로 했어요. 에이원 빼기 에이투, 에이투분의 일 빼기 에이쓰리, 점점점, 에이이십 빼기 에이이십분의 일 해서 이렇게 이렇게 날라가면 에이원분의 일 마이너스 에이이십일분의 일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에이원은 일이고요. 첫째 항이 일이라고 그랬죠. 에이이십일이 그래서 이십일 대입해서 여기서 나왔네요. 그래서 구했고요. 그게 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d를 구하면 d가 이십분의 삼이에요. D가 이십분의 삼. 그럼 에이십일을 구하라고 하면 일, 십, 이십분의 삼 계산하시면 이분의 오가 나온다 합니다. 여기. 그래서 답이 일 번이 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